섰다? 얘네?
왔어 왔어. 하나 기절. 필 필 필 필 필 필.
뒤에도 내렸는데?
얘 바로 앞에 필. 얘 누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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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웠다. 얘 누웠어. 아, 터치. 빙.
어, 뭐야, 아.
뭐야, 이거 마크가 있네?
얘가 라스트인 것 같은데?
예. 노란ping, 노란ping, 노란ping.
얘 라스트야, 얘 last last last.
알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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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가. 이 씨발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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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우리 팀, 빼고, 빼고. 씨발, 어디야? 여기, 여기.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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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어, 다 죽어.
끝났어.
신고. 플레이어 선택. 전마완이에게 킬 당함. <laughs> 제보 항목 선택. 게임 진행 방해.
아니, 뭐지?
수류탄은 뭐임?
뭐지?
아니, 나 연막 던지려 했는데 수류탄이.
아, 정신이 안 차려.
아니, 나
자신감.
야, 이거 누구 신고해야 되냐, 이거?
환희 씨, 이거,
천마완이가 맞겠지, 이거? 한 2천마, 그리고 이제 부정 프로그램 사용, 그 다음 이제 부적절한 닉네임, 언어폭력,
나는,
아, 이렇게 던질라 했는데 연막.
시스템 abusing, 홍보 및 광고. <laughs>
아, 어이가 없네 이거.
어, 근데 그 또 어디서 쌌더라?
오른쪽 위에.